자, 여러분, 자, 이제 숙제를 이제 숙제 방송을 할 건데 좋은 말씀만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 광고 많이 안 하는 거 알잖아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예. 자, 그럼 데드사이드 클럽 예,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데드사이드 클럽 좀 한번 해봤는데 그냥 뭐 바로 보여드리는 게 좀 저는 낫다 생각하거든요. 스팀 무료입니다. 그렇죠. 짜공 짜공 게임입니다. 짜공 게임. 뭐야 이거? 쑥 쑥 시오 올 쑥시오 올루 들라화라.
I speak English, bro.
Uh, no, I no, I can't speak English. I'm Korean. Where are you from?
Nice. I'm American.
에? Pardon?
American. Americano.
그 한국인이시죠?
Excuse me.
한국인이시죠? 이게 그 미국 사람들은 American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유에스에이라고 합니다. 자기한테 <laughs> 유에스에이라고 했어. 그렇죠. 아메리카노도 <laughs> 우리나라만 있지 않나? 아, 아닌가? <laughs> 잘, 잘 몰라, 잘 몰라서 그러네. 자, 여러분 훈련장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그래야지 게임이 보이니까. 자, A와 D로 이제 이동을 하고요. 이동 에이디 도중에 S를 눌러 구르기도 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로 이 단 점프도 할 수 있어. 이제 오른쪽 우클릭을 하면 갈고리가 튀어나옵니다. 갈고리가 튀어나와가지고 grappling hook이라는 grappling hook을 사다리에 이용시 바로 매달려집니다. 그리고 사다리를 타는 거죠. 이렇게 사다리를 더블유에스로 타고 사격할 위치를 움직여 조준을 합니다. 아, 요런 식으로. 예. 이렇게 그것도 가능한가 봐. 전략적으로 이게 끄는 거. 자, 이렇게 했네요. 무기 변경 및 사용은 자, 일 번은 권총이고 이 번은 돌격소총, 막 기관단총 요런 거. 그 다음에 삼 번에 뭐 handgun, E가 medikit이네. 아, 이거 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다 뜹니다. 자기가 무슨 총 껴있는지, 지금 몇 발 남았는지. 시프트는 뭔가요? 근접도 있나요? 시프트는 방패입니다. 방패를 들고 이렇게 찍으면 앞으로 달려가요. 상자 열어주고. 오, 진짜 뭐야? machine gun도 있어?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띠리리리리리. 자, 이제 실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복장에 어, 모자. 뭐야 이거? 요거 요거 괜찮네. 요거 제왕 코트. 어, 뭐야? 제왕 코트 좀 멋있네. 바지는 street 이게 멋있네. 세트도 있네. 으악, 저 뭐야? Good shot. 아, 요거 좀 가지다. 아, 일단 이거 해라, 이거. 어, 일단 저는 그 같은 팀으로 예진님이랑 스나랑님이랑 같이 하게 됐습니다. 예, 이게 랜덤으로 하다가 보니까 제가 예진님이랑 스나랑님이 걸렸네요. 배틀로얄 트리오. 혼자가 아닙니다. 틈을 구사하고 협력을 통해 끝까지 생존하세요. 왼쪽 좀 잘해 보이는데. 아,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그래, 같은 데 가야지.
<laughs> 오, 저 미치 우리 팀인갑다. 같이 다니자, 같이. 룸 폐쇄 예정. 아, 뭐 룸 폐쇄가 자기 자기장 같은 건가? 으아, 다다다다다다다. 야, 우리가 여기 말고 따, 다른 데 가자, 다른 데. 두가리 컷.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야.
으아, 뭐야, 톡톡톡톡톡톡톡. 죽으셔야죠. 죽으세요, 그냥 죽으세요. 아, 아, 씨발. 아, 이거는 내가 못했다기보다는 우리 모두의 작품이다. 근데 트리오 재밌는데요. 나 이 게임 트리오가 좀 핵심인 듯. 헤이야, 헤헤. 근데 헤헤는 조금 못해 보이는데. <laughs> 여기 오케이, 여기 있고. 오케이, nice go. <laughs> 죽으셔야죠. 죽으세요, 그냥. 죽으세요. 나이스 컷! 죽은 거 아니야? 죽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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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얘 어떻게 죽이지? Take down! 어! 캣! 아, 자자. 아, 재밌는데. 이거 내가, 내가, 아, 내가 좀 따기 시작하니까 재밌다. 자, 스나이퍼 갑니다.
Nice shot.
컷! 컷! 아, 뭐야! 아, 뭐야! 아이! 아, 씨포를. 아, 씨, 아, 끔찍하다. 대회에서 이럴까봐 진짜 무서워. 백십, 백십칠 렙? 백육십구 렙? 백육십구 렙은 뭐야? 백육십구 렙은 식음을 전폐하고 진짜 이 게임만 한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진, 진짜 이 게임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아, 어? 아, 쌍베님이시구나. 광고하시는 분.
아, 예. 아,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혹시 트위치 아세요?
지금 보고 있어요. 방송 들어갔어요, 지금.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이거 제가 나가게 됐는데 혹시 좀 팁이 있을까요? 이거 약간 좀 초보자들한테 쓰면 거의 무조건 통하는 그런.
대회 참가하시는 다른 두 팀에 계시는 분들 중에 누구라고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이미 저한테 여쭤보실, 여쭤보신 분이 계세요.
아, 다른 팀 스트리머분 선생님이세요?
어, 네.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넌 선생이고 난 학생이야.
왜 아무, 아무, 아무도 없지? 그, 유기당했네. <laughs> 유기, <laughs> 유기당해버렸네, 이거. <laughs> 자, 먹어주고. 새끼들 장, 장난치나. 자, 피해주고.
여기 상점 위에 싸워야 돼요.
아!
피 여기 피.
아군을 치료한다.
감사합니다.
다시 해보지.
야, 진짜 잘한다.
내려가봐, 이름 내려가봐.
저, 저 유기하지 마세요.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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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렇지, 컷! 내가 컷했다! 으아! 선생님, 저 좀 살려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바로 완치.
와! 씨와. 아니, 나도 이거 안 되겠다. 선생님을 구해야겠다. 선생님 하는 거 한번 보자, 한번. 자, 카카시 들어갑니다. 카카시. 하는 거 보고 그대로 따라합니다. 이야! 와! 야, 진짜, 아니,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 아, 와, 근데, 근데 너무 잘했어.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와, 지렸다. 어, 아, 근데 이거 나도 선생님 구해야겠다. 혹시 선생님 계신가요? <laughs> 자기가 선생님이 되시겠다. 제가 우리 팀 너무 좋은 팀인데 이게 랜덤으로 걸렸거든요. 랜덤으로 팀이 됐는데 말도 안 되는 팀이 한, 한, 한 팀 있어가지고 그 뭐 여러분 일단 이게 단발성이 아닌 이제 다음번에는 예진님이랑 스나랑님이랑 한번 더 해야 됩니다. 깔끔하게 티저 영상 한 개 보고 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대회 때문에 어차피 여러 번 켜야 되니까. 저는 광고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게임은 광고가 아닙니다. 대회 끝나고도 계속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럼요. 그런 당연한 말을 왜 물어보는지 제가 한번 영상 한번 보시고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대회 때는 이제 팀 배틀로얄 모드로 이제 진행 예정이고요. 그런데 뭐 대회가 뭐 활용되는 뭐 지오디 모드는 뭐 일반 유저가 아닌 뭐 지정된 스트리머만 주최할 수 있는 특별 모드인데, 어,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대회는 삼월 십일일, 삼월 십이일 주말에 합니다. 중간에 예진님이랑 승아랑님이랑 한번 한 맞춘다고 해야 되고.